네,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계실 때 박수치기가 힘드니까 저희가 대신 치면서 여러분들은 환호성으로 이렇게 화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공연 즐거우셨습니까? 제 소리보다 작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공연 이제 또 저희가 막공하는 멤버들도 있고 점점 또 이제 이 두 또 배우들은 어, 그다음 마지막 공연, 이제 저녁의 마지막 공연인데 마지막을 앞두고 저희가 이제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제이역의 송유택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러지 마세요.
엠씨는 송유택! 예!
지금 엄청 떨려요. 그리고 <laughs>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힘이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자 한자 읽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스파이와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저희가 이제 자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딱 오늘은 저희 다섯 명 다 떠나지만 오늘 낮공을 끝으로 이 메어리소 홈을 떠나시는 세 분이 계십니다.
아우, 네.
자, 바로 우리 원태민 배우님, 그리고 강정인 배우님, 그리고 저 송유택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요. 저희가 막공이니까 그래도 간단하게 한마디씩 하는 걸로 하고 저부터 먼저 시작하고 이제 태민 배우님, 그다음 정인 배우님
네.
아, 네.
하겠습니다. 오! 네, 여러분 뭐 앞으로 또 많은 분들, 그리고 어제도 이미 막공 인사를 했을 거고 저녁에도 또 하겠지만 여러분들 또 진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서 스파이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봤는데요.
잘했네.
네, 역시 여러분들께서
이야, 역시 대박이다.
이래서 먼저 한다고 했는데.
스파이로 제 운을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스,
스파이는 죽어야만 쉴 수 있는 법. 파! 파이팅 있게 외쳐보겠습니다!
이,
이! 자, 이제 끝났으니까 정말로 이제부터 저희의 이야기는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야, 야!
엠씨는 송유택! 아, 그만하세요. 삼행시는 송유택입니다.
아, 저렇게 말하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자, 다음 우리 원태민 배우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 아, 저희 진짜 처음 만난 날이 엊그제 같아요. 저희 팀끼리 만나서 어, 우리가 창작 초연을 잘 해보자, 으쌰으쌰 하자는 마음으로 만나고, 그리고 정말 뜨겁게 땀 흘리면서 고민하고 막 서로 얘기도 많이 하면서 저희가 스파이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 작품 내에서 제가 국장님한테 처음에 그러죠. 의미를 남기고 싶다고. 그리고 마지막에 제이랑 노래를 부를 때도 의미를 완성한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 스파이 그리고 저 원태민 퀸튼의 의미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고생하시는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 다, 네, 모두가 함께 의미를 만들어줬으니까 어, 여러분들에게도 저희 스파이가 어떤 큰 의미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네, 뭐 다시 또 볼 날을 기다리면서 네, 예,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미를 너무나 강조해주신 정말 의미 있는 멘트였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우리 다음 강정임 배우님 막공 인사.
어, 네, 정말 부담되네요. 네. 아, 아, 일단 저희가 이제 아, 아직 한 공연 더 남았지만 그래도 이제 무사히 잘 끝날 거라고 생각하고 다, 다치지 않을까 많이 걱정했는데 배우들 다 안 다치고 조심히 자, 잘 해서 잘 끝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다행이고요. 네. 그리고 <laughs> 어, 다 모든 이 배우들이 다들 심성이 참 고와요. 그리고 정말 성실하고 열정적이고 자기 거 막 오늘도 보셨겠지만 막 불태우는 걸 보고 있으면 아우 누나 아니 선배로서 <laughs> 아 정말 어, 막 이렇게 어 되게 도전 정신도 가, 생기게 되, 되고 되게 기쁘고 막 그래요.
누나죠. <laughs>
그래서 되게 많이 배웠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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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어요, 함께해서. 그리고 저 뭐 저희 창작진 분과 스태프분들 진짜 너무 정말 감사하고 특히 이제 창작 하고 제작하고 이러는 게 되게 어려운 건데 사실은. 그래서 미스틱 대표님과 그리고 또 우리 박신혜 피디님께 특히 감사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난 노래를 많이 안 해봐서 뮤지컬.